네, 안녕하세요. 송쌤의 수업과 수다 사이 쏭수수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는 송쌤입니다. 오늘은 그냥 우리 이렇게 차 한잔 해요. 그래서 제목을 성공한 사업가는 불쌍하다 라는 주제로 제가 한번 정해봤는데요. 저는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인생을 성공하지 <laughs> 못한 건 아니고요. 사업적으로는 사실은 제가 원하는 걸 얻지 못했기 때문에 사업으로는 성공하지 못했다는 생각은 해요. 하지만 제가 살아보고 싶은 인생은 굉장히 열심히 살았기 때문에 그런 쪽은 저는 성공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요즘은 제가 예전에 산 것과 반대의 삶을 좀 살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요. 예전에 늘 바빴어요. 너무 바빴어요. 그래서 제가 젊었을 땐 글씨를 꽤 이렇게 정자체로 잘 썼는데 어느 날 보니까 글씨가 매일 춤을 춰요. 매일 사인을 하고 써야 될 게 너무 많다 보니까 지금도 그 습관이 있어서 글씨를 쓰고 나면 글씨가 춤을 추고 있더라고요. 그 다음에 말도 이렇게 뭐 회의를 하거나 뭐 할 때 긴 얘기 듣는 게 싫은 거예요. 바쁘니까. 그래서 결론이, 그래서 그게 최고야? 최고의 방법이었을까요? 뭐 이렇게 결론을 자꾸 짓는 습관이 몸에 붙어서, 근데 그렇게 막 바쁘게 지냈는데 무엇이 남았지? 라고 제 자신한테 물어보니까 글쎄 그렇게 남은 게 저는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은 그냥 조금 편안하게 내 자신을 몰아치지 말고 살자 라는 게 요즘에 제 화두거든요. 근데 잘 안 돼요. 왜냐면 전 늘 바쁘고 조급하고 능력이 없는 사람이 욕심이 많아서 목표가 많다 보니까 늘 저를 몰아쳐야 되고 늘 시간대별로 일을 하고 막 시간대별로 무엇인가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사실은 다 놓고서 멍하게 <laughs> 있는 게 정말 좀 힘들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멍한 습관을 가지면서 뭐가 달라졌냐면 작은 것들이 보이는 거예요. 작은 꽃잎들이 보이고 햇살이 퍼지는 게 보이고 어느 날 길냥이들, 밥 주던 길냥이들이 날 보면서 기다리고 꼬리치는 게 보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한가하게 이렇게 내 자신을 바라보며 사는 게 참 좋은 일이구나라는 생각을 요즘 와서 많이 해요. 제가 가진 게 많아서 어느 날 갑자기 이렇게 모든 걸 천천히 하는 습관을 하는 게 아니라 많은 걸 해봤는데 제가 아무리 해도 안 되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아무리 내가 이루고 싶고 아무리 정말 난리를 치고 뭐 몇 달 밤을 새우고 울고불고 쇼를 해도 안 되는 건 안 된다는 걸 느꼈었을 때, 아, 그만 좀 나를 몰아치자 라는 생각이 들었을 때 제가 모든 걸 좀 내려놓고 뒤로 물러서서, 물론 거기에 따른 마이너스나 모든 것들도 책임을 져야 되죠. 근데 제가 동동동동 거리면서 안 되는 걸 계속 하겠다고 욕심을 부리면서 그걸 책임을 지나 내려놓고, 그래 내가 이건 이렇게 책임을 지고 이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계획을 짜고 제 자신을 돌아보면서 책임을 지는 거나 요번 방법이 훨씬 좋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요즘 와서 아, 정말 내가 너무 바빴구나. 그래서 내가 너무 작은 것들을 놓쳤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저는 사업적으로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제가 해보고 싶은 것들을 정말 열심히 했기 때문에 제 어떤 신념이나 제 인생을 사는 쪽은 저는 성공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사업적으로 성공하신 사업가들을 이렇게 보면 제 주위에 계신 분들을 뵈면은요, 정말 너무 바쁘세요. 너무 바빠서 아침에 눈 뜨자마자 잠드실 때까지 그분들은 아마 주무시면서도 일을 하실 것 같아요. 처리해야 될 게 너무 많고 일어나는 문제들이 너무 많고 해결해야 될 게 너무 많으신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작은 것들이 귀에 들릴 수가 없어요. 그거는 당연하죠. 그분들이 뭘 무시하려고 그러는 것도 아니고 그분들이 뭘 그냥 잘난 척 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너무 처리해야 될 중대한, 왜냐하면 사업가들은 자기 딸린 식구들이 직원들이 많잖아요. 자기 혼자의 문제가 아니라 어떤 회사의 문제가 곧 모든 식구들의 문제가 되기 때문에 본인의 결정에 대한 중압감을 항상 가지고 있어서, 그러다 보니까 아침부터 정말 24시간 늘 시간을 쪼개고 이 생각 저 생각, 한 가지 생각을 위해서 성공한 사업가들은 한 가지 결론을 위해서 1000번을 생각하더라고요. 저는 사실 한 100번 정도 하고도 어우, 이 정도 생각했으면 참 잘했어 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정말 성공하신 분들을 뵈니까 그분들은 사업을 위해서, 하나의 결론을 위해서 1000가지 다른 시뮬레이션을 만들어 보고 다른 결론을 만들어 보고 너무나 많은 고민을 하고 결론을 찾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그분들이 꽃이 피는 걸 볼 수 있을까? 햇살이 저렇게 밝게 퍼지는 거를 과연 마음속으로 즐겁게 볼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요즘 와서 굉장히 많이 해서 너무 안쓰러운 거예요. 그래서 어느 책에 제가 읽었더니 신께서는 아주 커다란 사업가, 그러니까 커다란 회사의 사업가들이 어떠한 잘못을 하더라도 용서해 주신대요. 왜냐하면 많은 사람을 먹여 살려서. 그래서 저는 요즘 와서는 아, 그래, 나는 사업적으로 성공하지 못했지만 내가 하고 싶은 걸 열심히 했다라는 내 신념으로 성공을 했고, 지금은 또 이렇게 뒤로 물러서서 인생을 다른 각도로도 볼 수 있으니 참 고맙다, 행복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 성공한 사업가들도 조금 조금 힘들겠지만 조금 뒤로 물러서서 자기의 정말 소확행이라 그러잖아요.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들을 좀 누리고 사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요즘 와서 제가 느끼는 게 뭐냐면요, 제 자신이 남의 말을 잘 듣지 않는 거예요. 그렇게 막 바쁜 것도 아니고 막 그렇게 할 일이 많은 것도 아닌데 남의 말을 잘 듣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 의사소통이 안 되고 자꾸 거기에 따른 불협화음이 생기는 거예요. 왜 그런가 봤더니 내 자신에는 내 생각만 가득 차 있어요.
그래서 그게 비워줘야지 다른 생각들이 들어와서 어 그랬어? 하고 하나가 되고 또 서로가 이렇게 조절을 하는데, 내 생각만 나만 가득 차 있다 보니까 남의 생각이 들어와도 이건 이래서 안 돼. 아, 이건 내가 힘들어서 안 돼. 저건 내가 이렇게 했기 때문에 안 돼. 이건 뭐가 안 돼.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요. 사실은 소통이 참 힘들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아, 성공한 사업가만 불쌍한 게 아니라 내 생각만 하는 그러한 나도 참 요즘은 불쌍한 건가 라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떠신지 몰라도 어떠세요? 다른 분들이랑 소통할 때 그게 잘 되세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성공하신 거죠. 왜? 마음속을 비워내고 다른 사람을 받아들여 주니까. 사실은 내가 좀 불편하더라도 다른 사람이 얘기했었을 때 어 그래? 라고 고개를 맞대고 마음을 맞대고 이렇게 들어줘서 서로가 편한 길을 찾는 거는요, 우리는 전부 다 그렇다고 얘기하지만 사실 그런 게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다 내 방식, 내 고집, 내 이야기만 항상 주제가 되기를 원하죠. 그래서 요즘 와서 제가 다시 또 하나의 목표가 뭐냐면, 아 그래, 나를 좀 더 내려놓고 다른 사람들이 나하고 전혀 맞지 않은 얘기를 할 때도 그 사람들이 무엇을 정말 말하는지를 좀 더 생각해 보고 같이 어우러져서 같이 편안한 길을 찾는 거, 그렇게 한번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편안하시고 행복하다면 정말 여러분들 잘 사신 거예요. 근데 인생은 늘 숙제가 있고 늘 무엇인가를 우리는 향해 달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늘 외로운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인생을 살면서 조금 외롭다, 아 그냥 적적하다, 아니면 마음이 스산하다 이렇게 생각이 들 때는, 아 내가 내 안에 욕심이 좀 너무 많아졌나 보다, 내가 너무 안 되는 걸 지금 붙잡고 늘어지고 있는 건가? 아니면은 내가 일상생활에서 너무 바쁘게 날 몰아치고 있는 게 아닐까? 아니면 내가 너무 내 고집만 해서 남의 얘기가 들리지 않아서 벽들이 생긴 게 아닐까? 내가 지금 벽을 치고 살고 있는 게 아닐까? 왜냐하면 마음이 이렇게 다 풀어진 사람은 남의 고통이 보여요. 그래서 남이 외로울 때 그 사람한테 가서 안아주고 손을 잡아줄 수 있거든요. 근데 내 벽에 쌓인 사람은 내 외로움과 내 힘겨움만 보이죠. 그래서 저는 요즘 여러분 제 마음속에 있었던 벽들을 하나씩 허무는 작업을 또 하고 있어요. 그게 쉽지는 않지만 굉장히 저로서 의미 있고 굉장히 행복합니다. 여러분들도 사시면서 외롭고 힘들 때 되게 많아요. 근데 그럴 땐 다른 사람이 여러분을 외롭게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스스로가 본인을 위해서 쳐놓은 벽 때문에 더 외로울 수 있다는 거 한번 생각해 보시고, 우리가 뭐 대기업 사장님들처럼 여러 사람을 먹여 살리진 않지만 우리 인생을 위해서 열심히 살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성공한 사업가는 아니지만 성공한 내 인생을 위해서 열심히 살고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이랑 저랑 같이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정말 이 사회의 발전을 위해서 애쓰시는 기업가들 많으시잖아요. 그분들도 바쁘신 분들도 어느 날 문득 딱 앉으셔서, 아 햇살이 참 좋다, 저 꽃이 저렇게 벌써 폈네, 아유 저 잎 좀 봐, 저렇게 조그맣던 게 저렇게 자랐어, 이렇게 즐거움을 좀 누르셨으면 좋겠다는 희망을 가져봅니다. 네, 차 한잔 맛있게 드셨어요? 네, 다음 시간은요 다른 주제 갖고 기다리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저를 굉장히 행복하게 해주는 거 아시죠? 고맙습니다. 다음에 뵐게요. 안녕.